자, 12번 팀이 가장 먼저 활강을 시작했습니다. 초반 교전이 발생할 수 있을 만한 곳 먼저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랜드마크를 적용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도시에 함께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 있죠. 14번, 3번, 그리고 11번 세 팀이 동시에 페카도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 첫 출전한 찬아리 팀. 자, 이거 포친키 싸움이 초반에 오, 좋아요. 옆쪽 같이 떨어졌죠. 자, 차량 확보 먼저 했고요. 히트! 11번 팀과 14번 팀 교전할 수 있는데 3번 팀 쪽에서 먼저 슈팅이 있었고요. 자, 대기하고 있습니다. 스카이신. 자, 아래쪽. 자, 사운드 주지 않고 일단 대기. 자, 포친키 말고 교전이 있을까요? 자기장 자체는 밀배 쪽으로 생성되었기 때문에 포친키 교전 빠르게 맞춰주고 나가야 될 텐데 세 팀이 있기 때문에 쉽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3번 팀은 차량 이용해서 포친키를 빠져나가죠. 밀배 자기장이니까 빠르게 이동하는 거 좋습니다. 자, 모렉. 푸시는 하지 않고 있고 그대로 대치 상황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아래쪽 내려왔죠. 자, 수호님이 위쪽에서 사운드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푸시하는 모렉. 자, 한 명 다운되었는데 마카론. 자, 백업을 가야 될 텐데 일단 하이드.
자, BG 선수가 이제 백업 갈 준비하고 있죠. 창문 사운드. 자, 백업 가능하고요. 리바. 자, 초반 파밍을 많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힐템이 많이 없습니다. 데미지를 받게 되면 다운될 수 있겠죠. 자, 푸시 올라가는 비지. 자, 올라가는 과정에 데미지 받았지만 피 회복. 자, 다른 쪽에서도 교전 발생했죠. 포친키 이외에 중거리 교전으로 다운시킨 것 같은데, 자, 일단 포친키 위치에서 계속 좀 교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옥상까지 푸시는 가지 않고 있고, 자, 이동하는 팀들 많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사거리 쪽 슈팅하죠. 차량 쪽으로 슈팅. I love chicken. 자, 타이어 터졌나요? 속도가 나지 않는데요. 자, 이거 타이어 상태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타이어 상태는 4개 다 있습니다. 자, 11번 팀, 14번 팀 대치 상황이 길어지고 있는데, 자, 섬광 들었죠. 유탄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한 명 더. 자, 두 명 동시에 푸시를 가주면 좋겠지만 다른 쪽에서도 슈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두 명. 섬광. 자, 데미지 받았죠? 계단 쪽에 없었고, 자, 다운되는데요. 포도님 슈팅에 비지 다운. 자기장 수류탄.
자, 자기장 들어가는 팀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동 간에 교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프리모스크 교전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5번 팀과 16번 팀. 자, 16번 팀 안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3쿼드로 시작했는데 지금 한 명 누웠죠. 후카님이 누웠고 5번 팀. 자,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올라왔죠? 섬광. 그렇죠. 섬광 히트하면서 모래 푸시해서 적을 잡아줍니다. 자, 다시 조금 유리해진 14번 팀. 왼쪽에서 슈팅. 발사운드. 위치 브리핑은 됐을까요? 자, 수류탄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히트! 모래! 또다시 한 명을 잡아줍니다. 자, 조금 불리해졌는데요. 11번 도미네이터. 자, 도미네이터 팀도 어제 출전 안 했기 때문에 오늘 첫 출전인데요. 자, 점수 세이브하지 못하고 첫 번째 라운드를 마칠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 다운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11번 팀 첫 번째 라운드를 조금 빠르게 마쳤고요. 자, 7번 팀이 고지대 자리를 먼저 선점을 했습니다. 이펙트 프로젝트. 자, 비상호출로 지금 두 팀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자리 잡은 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들어갈 만한 공간 센터 쪽엔 많이 없어요. 자, XXN 팀 보트를 이용해서 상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올라가는 쪽에 3번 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발각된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배 사운드 들었나요? 푸시하는데요. 이글 아울스. 일단 하이드.
오, 떨어지면 안 되죠. 자, 히트! 3번 팀이 먼저 기절을 시켜줍니다. 총사운드 들었고요. 자, 이거 빠지는 적을, 오, 좋았어요. 이거라우스. 자, 7번 팀과 15번 팀도 기절했었죠. 자, 끝났고요. 자, 고지대로 활강을 한 것 같습니다. 비상호출로 들어왔던 15번 팀. 자, 비상호출로 들어온 것 같죠? 자, 포친키 쪽에 또 다른 팀이 또 들어오긴 했어요. 자, 차 사운드 듣고 있는 TS팀. 자, 이거 비상호출 들어가는 아이오스크래치 일단 능선 쪽으로 들어갑니다. 교전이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포카. 오, 이거 일단 하이드 하고 있는 거죠. 위쪽에서 발각되지 않고 하이드 하고 있는데요. 자기장 이동해야 하니까 조금 먼저 서둘러서 빠지는 7번 팀. 자, 아래쪽으로 자리 이동을 하는군요. 자, 비상호출로 14번 팀 빠져나갈 때 10번 팀 슈팅을 해줬습니다만 데미지가 있었나요? 자, 수호님이 지금 피로를 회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운될 수도 있겠죠. 자기장 들어옵니다. 다행히 다운되지 않았고요. 자, 탄약고 쪽으로 들어가주는 3번 팀. 오, 히트. 하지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차나리님 활강. 자, 슈팅하지 않는데요. 헤이님 일단 하이드. 조심스럽게 이동을 좀 합니다.
자, 이거 데미가 살릴 수 있나요? 2초, 1초. 아이고, 살리지 못했어요. 자, 오로카 다운. 자, SKF 팀에서 지금 리바를 하고 있습니다만 앞쪽 라인 6번 팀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앞쪽에서 선을 꺼놨죠. 자, 이거 리바하지 못했는데요. 확킬 들어갑니다. 확킬. 와우, 수류탄 좋았고요. 독정훈. 자, 자기장은 밀배 위쪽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2번 피그님께서 자리를 먼저 잡아놓긴 했습니다만 일단 위치가 혼자서 방어하기는 힘든 위치죠. 능선 쪽. 자, 그래도 혼자 정찰을 하러 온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바닷가 쪽 다운시켰군요. 독정훈 슈팅에 만두 다운. 자, 끝까지 적을 찾아서 잡아내는 모습 좋습니다. 히트! 디비전! 자, 날아가는 적을 카구팔로 잡아냅니다. Very nice. 자, 이거 우측에 많은 팀, 오, 찍어서 봐드리려고 했더니 첫 번째 라운드를 마쳤어요. 자, 먼저 출발했는데요. 자, 8번 팀 딱구 슈팅에 자, 딱구님이 자기장 바깥쪽 라인 바깥쪽에서 슈팅을 해봤고요. 자, 근접이죠? 수류탄 들었습니다. 투척. 자, 좋았습니다. 아우, 하지만 조금 헌팅 늦었지만 수류탄 데미지 들어갔고요. 마무리. 자, 3번 팀 능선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자기장은 밀배 위쪽 그대로 센터 쪽이죠. 자, peeking. 자, 이거 라이딩이었나요? 17대 2. 오우, 자기장 바깥쪽에서 슈팅 맞고 다운됩니다. 로즈 코리아 자기장 바깥쪽 플레이. 히트. 하지만 경박사 kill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push하는데요. TS팀 push push. Jump shot. 나와서 슈팅. 수류탄 바닥에 수류탄 다운. 자, 1번 팀이 지금 멀리서 kill steal 좀 했죠. 자, push. 박폭. 한초와 kill.
자, 잡지 못했어요. P1 다운. 빅파이. 자, 빅파이님 다운되었네요. 차나리. 자, 자기장 14번 팀 위치 좋아졌고요. 마지막 한 명을 잡으면서 13번 팀이 첫 번째 라운드 마쳤습니다. 자, 9번 팀 어텐션 이동 준비해야 되는데요. 세 분 생존해 있고요. 수류탄 다운. 오우, 좋았어요. 수류탄. 자, 태민 클랜 현재 4kill이고, 오우, 수류탄 정확하게 들어가죠. 자, 수류탄 들고 푸시. 오, 방향 좋았는데요. 데미지 받았고요. 자, 확kill 점수를 챙깁니다. 자, 투쪽 사운드 듣고 위치 파악했죠. 사운드 들었고, 자, 멀리서 2번 쪽에서 슈팅. 자, 2번 쪽 슈팅 들어왔습니다. 섬광. 자, 14번 차나리 킬 스틸. 아래쪽으로 잘 빠졌고요. 수류탄에 다운되고 맙니다. 자, 이거 풀 스쿼드인 2번 팀 첫 번째 라운드 치킨 가져갈 것 같은데요. 차나리 다운.
발 사운드. 자, 나무 쪽으로 수류탄 투척. 오, 왼쪽이었군요. 파킬. 적 발견한 루이한에. 자, 혼자 남은 수호 1대4 상황입니다. 자, 위치가 좋잖아요. 텍스터 마지막 적을 마무리합니다.